오늘 오월 팔일 어버이날 지금 부모님 댁에 가고 있는 중인데요. 어, 몇 시야? 아, 이거 빼줘야 돼. 배를 못 빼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오늘 부모님 댁에 왔는데 방탄커피는 못 만들어 먹고 아메리카노 한 잔 사다 먹으려고 커피 사러 가는 길입니다. 아, 이것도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월 십이일 오늘 몸 상태고요. 어버이날 끼고 주말에 좀 많이 먹었더니 지방이 많이 껴가지고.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어, 오늘 오월 십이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어, 주말에 어버이날이었어요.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양일간 너무나 감사하게도 부모님께서 주신 음식 잘 먹고 돌아왔지만 뱃살이 좀 늘어가지고 이 뱃살을 빼는 과정을 영상으로 기록해 볼 예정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하는 저탄고지 식단, 그리고 간헐적 단식으로 일 일 일식 하는 거, 그리고 방탄커피, 그리고 홈트레이닝으로 근력 운동하는 거, 그리고 최근에 취미가 생겨서 자주 하고 있는 등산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를 월, 화, 수, 목, 금 뭐 이렇게 오 일간 진행을 하면서 몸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리고 뱃살은 잘 빠지는지, 얼마나 빠지는지, 부작용이 있으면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뭐 이렇게 중점적으로 영상으로 기록해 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일 일차로 해서 아침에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점심에 방탄커피 한 잔 만들어서 먹고, 그리고 지금 운동을 하고 이따가 일 일 일식으로 저녁 한 끼 먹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운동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칠 분이고요. 한 두 시간, 두 시간 좀 안 되게 운동 마치고, 어, 씻고 저녁 먹겠습니다. 종이호일 덮고 한 오 분 정도. 몇 시야? 몇 시야? 지금 저녁 아홉 시 오십칠 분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메뉴를 해봤는데요. 원래 이제 시금치 프리타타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탈리아 음식인데, 어, 시금치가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금치는 빼고 브로콜리랑 양송이 버섯, 양파, 그리고 이제 피칸, 그리고 이제 달걀 세 알 풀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살치살인데 이거 부모님이 챙겨주신 거 이백 그램 이거 스테이크식으로 구워가지고 뭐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샐러드는 따로 안 먹고 이렇게 쌈채소로도 부모님이 챙겨주셔가지고 엄마가 챙겨주셔가지고 요거 하고 고구마 챙겨주신 고구마 하고, 그리고 오늘만 뭐 오렌지를 먹으라 그래가지고 껍질까지 싸서 이렇게 까서 이렇게 싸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를 먹으면 별로 그렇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는 않지만, 그래서 오늘까지만 이거 오렌지를 이제 후식으로 맛있게 먹고 오늘 일 일차 식단은 이렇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른 먹어야지. 열 시가 넘었네.
아침 아홉 시고요. 어, 이 일차 몸 상태입니다. 지금 공복 열 시간, 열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방탄커피 먹고 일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일차죠. 오월 십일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고요. 공복 시간으로는 지금 한 열두 시, 열두 시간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방탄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니까 제가 하는 영상 작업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방탄커피 마시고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탄커피 한 잔 마셔요. 오후 두 시 오십 분 지나고 있고요. 단식 공복 시간으로 열여섯 시간 지나고 있어요. 열일곱 시간 되어가고 있는데, 어, 오늘 날씨가 좋아서 등산을 갔다가 다녀와서 그 홈트레이닝 근력 운동으로 그 가슴이랑 삼두 운동하고 저녁 먹을 예정이에요.
어, 비행기 날아간다. 아, 바람소리 좋다. 햇볕도 좋고요. 어, 비행기 또 날아간다. 아, 어렸을 때 꿈이 비행기 조종사였는데.
등산 갔다 왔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이십 분 지나고 있고, 공복 단식 시간으로 열여덟 시간이 지나고 있고요. 어, 갔다 오니까 그렇게 배가 고프지는 않고, 어, 지금 공복 상태에서 홈트레이닝 근력 운동을 하고, 어, 저녁 먹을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끝났고요. 어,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운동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저녁 일곱 시 칠 분. 그러니까 단식 공복 시간은 스물일 시, 스물한 시간 정도 이제 지나고 있는 것 같고, 씻고 저녁 먹을 거예요. 그럼 뭐 저녁 먹으면 이십사 시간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스물세 시간 정도 뭐 공복, 그러니까 단식 시간 이어가는 정도일 것 같아요. 일단 씻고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이백삼 그램. 자, 오늘 일일 일식 메뉴는 또 삼겹탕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이고요. 음, 어제 저녁을 밤 열 시 지나서 한 삼십 분 정도 먹었으니까 지금 한 이십삼 시간 좀 지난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은 다 못 채웠고, 단식 시간을 뭐 채우지 못하더라도, 음, 뱃살이 좀 줄어든 느낌인데요. 내일 눈바디 테스트를 한번 하고, 어, 오늘은 요 삼겹탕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드로 이게 고구마랑 피칸이랑 깻잎이랑 채소도 같이 곁들여서 먹겠습니다.
오늘 오월 십이일 수요일 아침 열 시 이십 분 지나고 있고요. 공복 단식 시간으로는 열두 시간이 지나고 있고, 방탄커피 한 잔 만들어 마시고 일과 진행할 거예요. 다 만든 방탄커피입니다. 오늘 삼 일째 됐는데 방탄커피 한 잔 마시고 일과 시작할게요.
오후 여섯 시 되어 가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좀 일이 많아가지고 어, 등산은 못하고 어, 짧게 산에 올라갔다가 동네 한 바퀴 돌고 운동 진행할 거예요. 보이세요? 청솔모? 안녕. 동네 뒷산에 갔다 왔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여섯 시 십육 분 지나고 있고요. 공복 유지 시간이랑 단식 시간은 이십일 시간이 지나고 있고, 어, 공복 홈트레이닝 근력 운동을 하고, 어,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 그램. 이렇게 오늘 한 끼도 다 만들었습니다.
오월 십이일 수요일 밤 아홉 시 삼십칠 분 지나고 있고요. 어, 단식 시간으로는 어저께 아홉 시쯤 해서 이제 저녁을 먹었으니까 이십삼 시간 지나고 이십사 시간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만들다 보니까 늦어졌는데 이렇게 삼겹살 굽고 어, 뭐 스크램블 에그라 그러죠. 여기 브로콜리랑 양파랑 양송이 버섯 이렇게 들어있고요. 청경채랑 피칸, 그리고 김치 정말 조금, 그리고 군고구마 백 그램 좀 안 되는 것 같고, 아보카도 엊그제 먹고 반 남긴 아보카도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제 발사믹 식초랑 올리브오일 그리고 들기름 이렇게 뿌려져 있고, 그리고 스크램블 에그는 그 삼겹살 굽고 나온 기름으로 다 만들었어요. 이게 비계가 좀 많아서 뭐 따로 버터를 넣거나 이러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또 한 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조금만 한 다섯 입, 여섯 입 정도 이렇게 같이 먹을 거예요. 음, 오늘 오월 십삼일.